인권이란 인간으로서 당연히 가지는 기본적 권리인데요. 하지만 아직도 북한은 말 한마디 잘못했다는 이유로 보위부에 체포되거나 실종 혹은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가는 등 인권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이들을 위해 북한인권정보센터가 나서 국내 최초로 북한인권박물관을 개관했습니다. 김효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배급받은 기름이 꼭 오줌 같네요. 무심코 이야기한 말 한마디에 온 가족이 체포됩니다. 수용소로 끌려가면 언제까지 갇혀 있어야 하는지, 언제 나올 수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2023년 북한 인권의 실태입니다. 이렇게 표현의 자유가 없는 북한 주민들의 실상을 알리는 북한인권박물관이 국내 최초로 설립됐습니다. 북한인권정보센터는 이달 15일 북한 인권 관련 자료를 전시하는 북한인권박물관을 개관했습니다. 센터 측은 표현의 자유가 없는 북한 주민들의 목소리를 경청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었다며 개관 취지를 밝혔습니다.
기록과 증언들을 좀 대중분들께 보여드리고 북한 인권에 대한 관심을 조금 더 많이 갖기 위해서 이렇게 북한인권박물관을 개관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북한 인권에 대한 전시다고 하면은 뭐 그림이라던가 되게 시각적인 어떤 자극적인 것들이 많았던 반면에 저희는 좀 더 증언이나 글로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자료로 이것들을 좀 풀어내보려고 노력을.
북한인권정보센터는 90년대 후반부터 북한 인권 관련 기록물을 수집해온 기관으로 북한인권박물관은 사무실 옆 작은 공간에 마련됐습니다. 문을 들어서자마자 오른쪽 벽면엔 빼곡한 자료들이 보입니다. 탈북민의 수기 단행본부터 북한 관련 언론 보도자료 신문 스크랩들, 2002년부터 2023년까지 탈북민 2만여 명이 참여한 설문자료 등이 전시돼 있습니다. 5명의 탈북민 영상이 눈길을 끕니다. 이들은 말 한마디 잘못하거나 어린 자녀들이 말실수를 했다는 이유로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갔던 북한 주민들입니다. 1990년대 탈북한 북한전략센터 대표 강철환 씨도 이 5명 중 한 명입니다.
전시 제목은 말 한마디 잘못하면 죽는 사회이고 그 아이의 말 한마디 실수로 인해서 온 가족이 정치범 수용소로 왔다는 그런 증언을 해주신 분도 계시고요. 요덕 수용소에 온 가족이 수감이 되셨다가 수감이 이제 해제되시면서 나오셨을 때 이제 탈북을 하신 분이십니다.
직접 그린 그림, 다짐들로 가득 차있던 한 수첩. 탈북자 이민복 씨가 북한에서 당 방침 교육을 받으며 기록했던 생활수첩으로 박물관에 기증했습니다. 전 국가과학원 연구원이었던 이 씨는 북한에서 대북전단을 보고 탈북을 결심했습니다. 지금은 북한 동포 직접 돕기 운동 대북 풍선단 대표로 활동하며 북한의 대북 전단을 날리고 북한 동포를 돕기 위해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처음으로 개관한 북한인권박물관. 개관을 기념하며 선보인 기획전시는 내년 3월 31일까지 진행됩니다. 북한인권정보센터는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해 함께 논의할 수 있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며 많은 관심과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GOODTV NEWS 김효미였습니다.